드립니다.
네.
네.
네. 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조계사에서 부주지 소임을 보고 있는 탄보라고 합니다. 오늘 BTN 지대방을 통해서 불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니 설레이는 한편으로 아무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나서서 뭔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좀 떨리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.
네, 아마 우리 조계사 불자님들이 이 시간 함께 하시면서 와, 우리 부주지 스님 출연하셨네.
네. 네.
아주 반가워할 것 같아요.
네.
네. 스님도 아시고 저도 알다시피 1910년이었어요.
네.
예, 1910년 전신인 각황사를 시작으로 조계사가 시작이 됐는데요.
그렇죠.
100여 년간의 이 켜커이 쌓인 조계사의 역사는 이제 불교를 넘어서 어떻게 보면 한국 문화의 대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, 네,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 조계사를 소개하자니 너무나들 잘 아실 것 같고 자세히 오래 보아야만 알 수 있는 곳이 바로 또 조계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